엄마의 가장 큰 잘못은 나한테 희망을 줬다는 거예요. 나도 좋은 엄마를 가질 수 있다는 희망. 엄마한테 사랑받을 수 있다는 희망. 사랑을 지속해서 줄 수 없다면 아이한테 절대 희망을 줘서는 안 돼요. 여기요? 선생님, 저기 열다섯 살의 엄마 죽여서 들어온 거예요. 이거 봐. 눈빛이 싹 달라지셨네요? 당신 앞에 있는 마이크를 보는 눈빛이 아니라 존속살해 패류나 낙인 찍힌 범죄자를 보는 눈빛이 됐다고요. 거짓말하지 마요. 사실 살인은 아니었어요. 미리 계획한 것도 아니었으니까. 그러니까 그날 저녁에 집에 들어왔는데 엄마가 쓰러져 있어요. 손엔 약병이 들려있고. 나 때문이야. 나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나한테 벌이 내린 거야. 근데 엄마 입술이 움직여요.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나는 구일일에 전화를 했어요. 그때 엄마가 뭘 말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옆으로 갔어요. 사랑한다 였으면 정말 최고였을 텐데. 미안하다 라고 했어도 난 눈물이 났을 거예요. 도와달라고만 했어도 내가 이해를 했을 텐데 엄마가 뭐라고 한 줄 알아요?
음정 세 개를 틀렸어. 전날 밤 콘서트를 완전히 망쳐서 어떤 비평가가 엄마의 오페라 인생은 이제 끝났다는 기사를 쓴 거예요. 심각한 일이긴 하죠. 근데 그때 제가 느끼기에 엄마한테는 음정 세 개 틀린 것밖에 없었던 거예요. 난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엄마한테 그랬죠. 엄마, 쉬어. 의사 선생님이 엄마 쉬어야 된대. 그리고는 그 코끼리 노래를 불러줬어요. 아기 코끼리 한 마리 콧노래를 부르네. 덤벙 덤벙 춤추다가 하하하 혼자서 웃네. 그렇게 스물여덟 마리를 셌을 때 엄마는 숨을 멈췄어요. 사람들은 평생 난 무슨 가치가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살죠. 근데 나는 열다섯 살에 내가 음정 세 개보다도 가치가 없다는 걸 알아버린 거예요. 이 이야기를 할 때마다 내 결심이 더 확고해져요. 말했잖아요. 자유.